아빠가 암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된 자니 슬픔에 빠진 그에게 누군가 찾아옵니다.
내 밑으로 들어오겠나?
사양할게요.
아버지가 아파서 그러나.
아빠가 암에 걸린 걸 알고 있었습니다. 수상한 남자는 한 가지 제안을 하는데 아빠의 병을 낫게 해줄 테니 거래를 하잡니다.
대가는요?
자네 영혼이야.
웃기는 농담이라고 생각한 자니는 대충 흘려넘기는데 이 아저씨는 진지하게 계약서까지 준비해놨습니다. 호기심이 발동해 내용을 읽어보려는데 계약서 모서리가 날카로운지 손가락을 베어 피가 납니다.
그거면 충분해.
다 읽지도 못했는데 도로 가져갑니다. 꿈에서 깬 자니 악몽이라고 넘기기엔 아빠가 너무 건강해졌습니다.
암세포가 사라져서 말처럼 건강하대.
슬슬 불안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날 오후 공연 중 아빠가 사고를 당합니다. 암세포가 사라진 건강한 몸으로 하늘나라간 아빠.
약속한 대로 암을 낫게 해줬다. 넌 내 소유야, 자니.
이십 대 초반에 악마에게 빚을 지고 인생 난이도 최상급으로 시작한 청년. 근데 의외로 악마에게 저당 잡힌 그의 몸뚱아리는 스턴트맨 하기엔 안성맞춤이었는데 공연하다가 큰 사고가 나도 매번 스크래치 하나 없이 살아나오는데 오토바이 스턴트계의 최고 스타가 됩니다.